안녕하세요. 가평땅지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평군 조종면에 위치한 토지 662제곱미터, 건물 129.8제곱미터의 전원주택입니다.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주택, 앞마당, 주차장, 텃밭 및 여유공간이 정갈하게 꾸려져 있습니다. 소규모 단지에 한적하고 공기 좋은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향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편리시내와 차량으로 8분 거리이며 인근에 유명 골프장 4곳과 다수의 관광 레저시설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2억 미만의 가격에 200여 평의 넓은 토지와 40평의 주택은 2026년 가평 전원주택 매물 중 최고의 가성비라고 할 수 있겠네요. 2층형의 경량철골 구조이며 깔끔한 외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낮은 경사형의 토지에 도로 접근성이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 단지 외곽에 위치하며 주변은 잣나무 숲으로 둘러 있어서 나만의 독립공간과 같은 조용하고 자유로운 환경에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택의 입구입니다. 여유로운 앞마당으로 인해 주차 공간이 넓습니다. 1층과 2층 모두 테라스가 시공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남향으로 햇볕이 잘 들어오며 뒤에는 잣나무가 받쳐져 있는 멋진 매물입니다. 주택 앞에는 활용도 좋은 정자가 있습니다. 주택 앞에 넓은 마당은 아이들 혹은 반려동물과 지내기 좋은 공간이네요.
주택의 2층으로 가는 외부 계단이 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높지 않은 지형임에도 주변 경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택 뒤편에 결코 작지 않은 넓은 공간은 활용하기에 따라서 쓰임새가 무궁무진한 멋진 공간입니다. 현관입니다. 거실입니다. 남향으로 인해 높은 채광량으로 거실을 비춰주네요. 주방과 일체형 구조 형식의 거실 공간입니다. 주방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화장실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2층으로 가는 실내 계단입니다. 2층에서 바라보는 주택 앞의 전경입니다. 2층에 위치한 주택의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의 전용 화장실입니다. 지금까지 가평 땅지기 부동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